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하루를 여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도 가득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 3서 1장 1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장로인 나는 사랑하는 가이오에게 이 글을 씁니다. 나는 그대를 진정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이여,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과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신도들 몇이 와서 그대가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 그대로 그대의 진실성을 증언해 주는 것을 듣고 나는 매우 기뻐했습니다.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 것보다 더 기쁜 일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그대가 신도들을 더욱이 낯선 신도들을 섬기는 일은 무엇이나 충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 회중 앞에서 그대의 사랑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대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그들을 잘 보살펴서 보내는 것은 잘하는 일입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하여 나선 사람들인데 이방 사람에게서는 아무것도 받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돌보아 주어야 마땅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아멘. 목회자가 성도들을 생각할 때에 또 성도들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또 무엇으로 인하여 기뻐할까? 그것은 성도들이 진리 안에 바로 서 있는 것을 볼 때 목회자가 가장 기쁘고 또 행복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요한 3서의 수신자는 가이오입니다. 나는 그대의 영혼이 평안함과 같이 그대에게 모든 일이 잘 되고 그대가 건강하기를 빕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여러분의 영혼이 평안하고 또 하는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그런 건강의 복이 또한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몇몇 성도들이 요한에게 찾아와서 이 가이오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 가이오의 살아가는 그 모습을 봤을 때에 진실하다라는 겁니다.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의 진실성이 있다라고 많은 성도들이 이 요한에게 와서 이 가이오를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누군가가 여러분을 칭찬할 때 무엇을 가지고 칭찬할 수 있을까? 저 사람은 착해요. 저 사람은 열심히 일하고 있어요. 충성스러워요. 뭐 여러 가지 칭찬할 내용들이 많이 있겠죠. 그러나 그 중에 정말 우리가 칭찬 드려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진리 안에 바로 서 있다라는 거. 이게 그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칭찬할 내용이어야 되지요. 요한에게 찾아왔던 많은 신도들이 이 가이오를 칭찬하는 것이 바로 진리 안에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낯선 신도들을 섬기는 일을 충성스럽게 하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서 낯선 신도들은 누구를 말하고 있느냐면 당시 초대교회 사도들, 제자들은 도시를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순회 선교사, 순회 전도자죠. 사도 바울과 같은 경우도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했고 또 다른 기타 사도들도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초대교회에서 정해져 있었던 원칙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뭐였냐면 이 순회 선교사들이 도시를 방문하면 그 믿음의 성도들의 가정에서 머물게 되어 있죠. 숙식을 제공하면 그곳에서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정해놨던 것은 하루 이상 머물지 말라라는 것과 또 그 성도들에게 과다한 돈을 요구하지 마라 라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성도들이 낯선 사도들을 받아들일 때에 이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아야 그들을 받아들일 수가 있었죠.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도들인지 또 신도들인지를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분별할 수 있는 기준들을 과다한 돈을 요구하지 말 것, 또 하루 이상 머물지 말 것, 또 순회 선교사인데 그곳에 와서 한 달, 두 달, 다섯 달, 1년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그건 문제가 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 당시에 정해져 있었던 룰이었죠. 그래서 오늘 그런 순회 선교사들, 순회 전도자들을 받아들일 때에 어떻게 할 것이냐에 관한 말씀을 이야기하고 그들과 어떻게 협력할 것이냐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순회 복음 전도자들, 선교사님들이나 목회자들도 또 때로 부흥 강사들, 복음 전도자들 이런 사람들이 해당되겠죠. 그 사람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느냐, 아니면 와서 돈을 많이 요구하거나 헌금을 강조해서 또 후원을 강요한다든지 이런 일들은 요즘 시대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낯선 신도들을 섬기는 일을 이들은 충성스럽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가이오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협력하는 일을 잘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6절에 그들은 교회 회중 앞에서 그대의 사랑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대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그들을 잘 보살펴서 보내는 것을 잘 하는 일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이 복음 전도자들, 그들은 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기 위해서 나선 사람들이다. 복음 전도자가 할 일은 다른 거 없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다른 거 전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진리를 전하는 거. 목회자, 참된 목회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이야기만 늘어놓고 가는 사람들, 세상 이야기만 늘어놓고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복음 전도자가 아니죠. 진짜 복음 전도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8절에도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잘 돌보아 주어야 마땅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진리에 협력하겠는가? 그렇게 순회 복음 전도자들에게, 선교사에게, 그 목회자들을 잘 섬김으로 인해서 진리에 협력하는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이 할 일이 바로 이런 일인 것이죠. 목회자가 하는 일에 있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선교하는 일에 같이 잘 협력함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진리에 협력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음 전하는 일을 감당하고 있는 사역자들에서 무관심하고 저건 내 일이 아니야, 아니 나는 뭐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드니까 감당하는 것은 여유가 되면 하겠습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건강한 신앙의 모습은 아니죠. 데살로니가 교회 같은 경우는 그들이 정말 가난에 핍절했다, 가난에 정말 쪄들어 살면서도 복음을 전하는 일에는 도가 지나치도록 그들은 그 일에 협력했다라고 하면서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칭찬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만큼 그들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협력하려고 몸부림쳤던 사람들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이 진리를 전하고 이 진리에 협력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022년도를 돌아볼 때 우리 성도들이 참 많은 일에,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진리에 협력하는 일들을 잘 감당해 주셨어요. 그게 얼마나 감사한 일이 모르죠. 요한이 이 가이오를 칭찬했던 것처럼 저도 우리 성도들을 볼 때에 정말 이 진리에 협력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또 선교하는 일에 함께 동참하는 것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몰라요. 다들 형편이 넉넉한 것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함께하는 그 일들을 볼 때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이제는 더 2023년도가 주님께서 채워주심이 있고 또 풍성하여서 더욱더 하나님 일에 또 진리에 협력하는 일에 마음껏 쓰임받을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영혼이 평안하고 또 여러분이 하는 모든 일들이 2023년도에는 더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건강하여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